보자. 어, 우선 답은 일사삼삼사였어. 이렇게였어. 음, 그치. 어, 나도 개인적으로 삼 번이 어려웠는데 삼 번이 오답률이 높긴 했네. 어. 어. 자, 여기 사 문단부터 다시 한 번만 좀 볼게요. 사 문단. 듀퐁 알오이 분해 중 매출액 순이익률은 이제 요거, 얘는 매출액 대비 당기 순이익이 얼마인지를 파악하기 위해 당기 순이익을 매출액으로 나눈 요거를 요걸로 이렇게 나누었다니까 수식이니까 되게 중요한 거겠지. 여기 미리 써놨어. 요렇게 되는 거래. 필요하면 간단하게 옆에 메모해도 괜찮아. 응. 만약 그냥 안 읽고 넘어갈게. 그치? 안 읽고 넘어가도 되지? 응. 다음 오 문단. 듀퐁 알오이 분해 중 이번에 자산 회전율은 매출액을 평균 총 자산으로 나눈 값으로, 그래, 요거 요렇게 되는 걸로 어, 자산의 효율성 지표이다. 그래, 요거 사실 그 삼 문단 마지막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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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된다 그랬었거든. 그래서 요거 효율성 지표다라고 내가 지금 읽질 않았는데 아마 사 문단 첫째 둘째 줄에 요 얘기도 있었을 거야. 수익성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어, 자산 회전율이 높으면 자산이 효율적으로 이용되고 있음을 의미한다. 예를 들어서 어, A, B 기업 둘 다 매출액은 천만 원인데 평균 총 자산은 각각 천만 원, 사백만 원이래. 그러면 자산 회전율이 A는 천분의 천이니까 일 나오고 B는 이거분의 이거니까 이 점 오 나오고, 그래서 B가 더 효율성이 높다 이렇게 계산된대. 맞지? 그 다음에 육 문단. 어, 재무 레버리지는 평균 총 자산을 평균 자기 자본으로 나눈 비율로, 그래, 요렇게 분자 분모가 되는 거네. 안정성 지표이다. 재무 레버리지가 높아지면 기업의 안정성은 낮아진다. 아, 잠깐만 잠깐만. 얘는 이거 높으면 수익성 높은 거고 이게 높으면은 이게 높은 건데 얘는 요 두 개가 재무 레버리지가 뭐라 그랬지? 높아지면 안전성은 되려 낮아지는 반비례 관계에 있대. 어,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거야. 그치? 그러니까 얘가 높으면 얘는 낮아지는 거. 특히 경기가 좋지 않을 때 재무 레버리지가 높을 경우, 바꿔 말하면은 기업의 안전성이 떨어진다는 얘기지. 그 기업은 금리 인상에 따른 재무적인 그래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높아진다. 따라서 자기자본 순이익률이 상승한 기업에 투자를 고려하고 있는 경우에는, 자, 자기자본 순이익률 요게 상승한 기업, 요거 얘기하는 거야. 요거 요게 큰 기업에 투자를 고려하고 있는 경우에는 그 이유가 이제 요게 요거 곱하기 요거 곱하기 요거였으니까 요거 때문에 높은 건 아닌지 좀 주의해서 봐, 봐야 돼 이거였어. 얘가 높고 얘가 높은 건 좋지만 얘가 높은 거는 안 되니까. 그치? 어, 그거 아니지? 좀 주의해서 봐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 볼게. 칠 문단.
A기업의 매출액 순이익률이 십이고 그 다음에 자산 회전율이 이, 재무 레버리지가 이. 이거 뭐 그냥 뭐 어렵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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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가지고 요거 숫자 나오는 거예요. 요거였어. 그치? 어, 문제로 볼게. 일 번 문제 답만 볼게. 쉬웠으니까 일 번에 일 번. 재무제표의 개념을 제시한 후, 아마 일 문단에 있었을 거야. 정의 내리는 거. 기업의 재무 상태를 분석하는 방법을, 그래 예를 들어가지고 그 내가 뭐 이렇게 요거 세 가지 다 예를 들어가지고 보여줬네. 그래서 일 번 답이었고 나머지 문제들 좀 관련성, 선지들 관련성이 없었어. 자, 이 번 보자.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 했는데 이 번 답지 좀 봐봐. 기업의 포괄손익계산서를 활용하면 그 기업의 뭐를 뭐를 매출액 순이익, 그 매출액 순이익이 뭔지를 찾아내거나 또 어, 기억이 연결이 됐어야 돼. 이거 말하는 거야, 이거. 이거 매출액 순이익률. 이거분의 이거였잖아. 이게 포괄손익계산서에 있었던 거거든. 그래서 이 번은 맞는 말이네. 그치? 그러니까 이 번 선지가 답은 아니지만 되게 좋았던 게 음, 사 문단 첫째, 둘째 줄이랑 그 다음에 이거 포괄손익계산서 어디였지? 일 문단 마지막 줄, 이 두 정보를 결합할 수 있느냐 이걸 보는 거였거든. 음. 그래서 이 번은 맞았고 사 번이 답인 거 답은 쉬웠네. 사 번 답지. 기업의 당기 순이익을 매출액으로 나누어 보면은 요거 얘기하는 거다. 그치? 매출액 순이익률. 그러면 그 기업의 아예 안전성은 재무레버리지지 수익성을 알 수 있는 거였지. 그래서 답은 사 번이었고 삼 번 볼게. 재무레버리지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거 보자. 부채가 일정할 경우 평균 총 자산이 증가하면 하고 이렇게 끊고 사선으로 재무레버리지가 높아진다. 잠깐만. 자산이 평균 총 자산이 높아지면은 재무레버리지가 레버리지가 높아진다는 얘기는 안전성이 떨어진다는 얘기였잖아. 어, 그러니까 이거는 두 가지로 풀어낼 수가 있는데, 야, 그 이거 상식적으로 기업의 자산이 많아져. 그러면 안전성이 높아지는 거겠지. 그치? 그렇게 볼 수도 있고, 또는 이 수식을 이용해도 됐어. 이 수식을. 자, 부채가, 아우, 나 이런 거 잘 못하는데. 니네가 나보다 훨씬 잘하는데. 부채가 일정하대. 뭐 십, 십이라고 해. 근데 일 번 답지. 평균 총 자산이 증가한대. 자산이 증가해. 십오에서 삼십으로 증가했어. 그러면은 자본은 어떻게 돼? 오, 이십 이렇게 되네. 그러면은 재무레버리지가 평균 자기 자본, 자본 오, 이십 분의 평균 총 자산 저기 보면은 십오랑 삼십이니까 오분의 십오에서 이십분의 삼십으로 작아진 거네. 그치? 그러니까 재무레버리지는 작아진다 이렇게. 근데 이렇게 수를 놓고 계산하면서도 검증하고 시간 너무 오래 걸려서 어, 재무레버리지가 높아진다의 개념이 뭔지 안전성과 연관을 지을 수 있는 게 중요했었다고. 그래서 항상 비례 반비례 관계 참 중요하다고.
이 번. 자, 이 번 답지는 일 번이랑 똑같은 얘기 아닌가? 부채가 일정할 경우 평균 자기 자본이 증가하면, 자기 자본이 증가한대. 그러면 당연히 안전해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재무 레버리지는 낮아지는 거겠지. 안정성이 높아지는 거니까. 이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수 대충 때려 넣어가지고 계산해봐도 똑같이 나올 거야. 그래서 패스할게. 삼 번 보자. 평균 자기 자본이 일정할 경우 부채가 증가하면, 아, 이것도 그냥 이렇게 풀어버리면 되네. 왜 이렇게 육십 퍼센트나 이게 많이 틀렸지? 부채가 증가한다는 거는 안전성이 떨어지는 거잖아. 그치? 그럼 재무 레버리지는 높아지는 거지. 삼 번이 답이겠네. 그치? 아니면 여기다 이렇게 집 이 수식 이용해서 넣어도 된다고. 한번 볼까? 평균 자기 자본이 일정할 경우 평균 자기 자본이 예를 들어 십, 십 일정하다고 하자. 그 다음에 뭐야, 부채가 증가해. 부채가 뭐 이십이었는데 오십으로 증가했다고 하자. 숫자를 크게 할수록 비교하기가 쉬우니까. 그러면 제 자산은 어떻게 되는 거야? 삼십이었고 여기서는 육십 이렇게 되네. 그러면 재무 레버리지 계산해 보면 평균 자기 자본 십분의 십이고, 아이씨, 자산이 육십이랑 십 되는 거니까, 응? 응? 삼십, 육십. 아, 삼십, 육십 이렇게 들어가는 거구나. 그치? 그러니까 훨씬 더 커지는 거네. 그치? 예, 삼 번 답이었고, 사 번. 평균 자기 자본이 일정할 경우 재무 레버리지가 낮아지면은 이자 부담이 커진다 했는데, 사실 요거는 그 육 문단의 셋째 줄 여기서 예, 예를 들어줬던 거거든. 육 문단 셋째 줄에 경기가 좋지 않을 때 재무 레버리지가 높으면은 어, 그 금리 인상에 따른 어려움이 생긴다고. 그러니 그걸 바꿔가지고 사 번 답지에서는 재무 레버리지가 그럼 낮아진 경우면은 금리 인상에 따라 이자 부담도 반대로 가는 거겠지. 그치? 음, 재무 레버리지가 낮아져서 안전성이 생기는 거니까. 그 다음에 오 번 평균 총 자산이 일정할 경우 평균 자기 자본이 증가하면, 그냥 요거에다가 집어넣어서 보면 되겠네. 그치? 에, 이거는 일정한데 이게 증가해? 그러면 숫자 작아지는 거니까. 어, 재무 레버리지가 높아진다가 아니라 낮아진다 이렇게 가는 거였고. 아, 사 번 문제 이거 사실 어려운 게 아니고 사 번은 그러니까 요거를 조금 이제 좀 약간 이거 이런 표현 해도 되나? 약간 노가다를 하면 되는 거였거든. 하나하나 넣어가지고 좀 확인을 해보면 보자. 어, 자, A 볼게. 아, A래 일 번 답지 볼게. A에 해당하는 값은 지금 A는 매출액 순이익률이니까 뭐야, 당기 순이익을 매출액으로 나눈 지표다. 이거 맞잖아. A. 그치? 어, 그래가지고 요거 당기 순이익이 지금 A 기업에서는 이백이고, 아, 이십이고, 매출액은 오백이고, 그치? 음, 그러니까 사 퍼센트 나오는 거 맞겠네. 오백분의 이십이니까. 이 번 A에 해당하는 값이 이천십팔 년에 B 기업보다 낮은 상황인데, 그럼 지금 A에 해당하는 사 퍼센트 써놓고 이천십팔 년 B 기업은 오였잖아. 매출액 순이익률이. 그러니까 더 낮은 거 맞네. 그 이유는 매출액이 B 기업보다, 그래, 매출액을 보면은 A 오백에서 사백으로 줄어들었네. 아니, 더 매출액이 더 높네. 오백으로 더 높네. 그치? 응. 요 분모값이 더 높으니까 퍼센테이지 더 낮게 나왔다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삼 번 B에 해당, 잠깐 B가 뭐냐? 자산 회전율. 아, B는 요거네. 요거, 요게 B네 지금. 요 해당하는 값을 보면 이천십팔 년 우리 기업은 이천십팔 년에 B 기업보다, 그러면은 요 B 값을 구해보면은 자산 회전율은 요거 평균 총 자산이 이백이고, 그치? B 값 구하는 거야. 그 다음에 매출액이 오백이고, 그러니까 B는 얼마 나오냐? 이 점 오가 나오겠네, B는. 그치? 음, 그러니까 요거는 이천십팔 년에 B 기업은 이잖아. 두 배가 아니지. 이 점 오니까 이보다 몇 배야? 몇 배야, 이씨. 어, 일 점 이오 배인가? 그치? 두 배가 아니고. 그치? 삼 번이 답이었어. 사 번. C에 해당하는 값은 이로. 자, C는 재무 레버리지니까 평균 자기자본 분수값이, 아니, 분모값이 백이고, 그 다음에 평균 총 자산이 이백이고, 그러니까 이 나오는 거 맞네, C는. 어, 이천십팔 년에 B 기업에 비해 이천십팔 년에 B 기업의 재무 레버리지는 사잖아. 그러니까 더 낮아. 안정성이 높은 거 맞네. 그치? 오 번. 이천십팔 년 재무제표를 보니 우리 기업의 D에 해당하는 값은, 자, D에 해당한 자기자본 순이익률이니까 결국 이거 세 개 A, B, C 이거를 곱하면 되겠네. 그치? 그럼 아마 이십 나올 거야. 사 곱하기 이 점 오 곱하기 이 이렇게. 그래서 이십 이렇게 나오는 거. 자, 마지막 오 번 문제 볼게. 오 번 잘 풀었니? 음... 자, 우선 정답 좀 볼게. 오 번에 사 번 답지 봐봐. B기업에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가 수익성 지표만을 중시한다면, 잠깐만. 수익성, 요거 삼 문단 마지막 줄에 있었나? 수익성, 효율성, 안전성 각각 이거 보여주는 거. 그러니까 이제 요거만 포커스를 두겠다는 얘기네. 그치? 그러면 이천십구 년에는 B기업에 대한 투자를 줄이려고 할 것이다. 자, 이천십칠 년과 십팔 년 B기업 봐봐봐. 매출액 순이익률이 어떻게 돼? 십칠 년, 십팔 년? 십에서 십팔 년에 매출액 순이익률이 오 이렇게 줄어들고 있네. 어우, 그러니까 수익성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야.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에 어떻게 하겠어? 투자를 좀 줄이겠지. 그치? 수익성이 악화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래서 답은 사 번이었어.
이해되지? 적절한 거 찾는 거니까. 어... 몇 번 답지 좀 애매했으려나? 오 번에 이 번 답지 좀 봐봐. 오 번에 이 번. 이천십팔 년에 B기업은 이천십칠 년에 비해 주주가 투자한 자기 자본에 대한 투자의 효율성이, 아, 이거 따져보란 얘기네. 효율성이니까 자산회전율. 이게 감소하였다 했는데, 그래, 그 이천십칠 년이랑 십팔 년 자산회전율 이거 표에서 보면은 십칠 년에 일이었고 십팔 년에는 이네. 그러니까 효율성 나타내는 비율은 일에서 이로 증가했다, 이렇게 가는 거지. 이해되지? 그래서 요렇게 요거, 요거 수익성, 효율성, 안전성을 나타내는 지표를 그 표에서 적용해가지고 확인하면 되는 문제였어. 자, 앞으로 넘어갈게. 앞에 것 좀 볼게. 십 쪽. 음, 짜짜짜짜짜짜. 잠깐만. 어, 언제 거야? 이십이 학년도 거구나. 어, 글쎄, 내가 문과라 그런지 나는 개인적으로 철학 예술 지문은 참 많이 쉽거든. 근데 이건 내 개인적인 거고. 어, 철학 지문은 다 그런 건 아닌데 대체적으로 흘러가는 패턴이 두 가지야. 어떤 하나의 철학 이론을 어떤 하나의 철학 이론을 이와 대비되는 다른 이론과 이렇게 대조해 나가는 거. 대조해 나가는 거. 그러니까 뭐가 중요하겠어? 얘의 성질과 얘의 성질의 그 차이점을 찾아가면서 보는 게 중요하겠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 과거에 어떤 철학 이론이 시대가 흐르면서 요거에 대한 문제점을 바탕으로 새로운 이론으로 또 변천 발전해 나가고, 근데 요거에 따라서 문제점이 있네 해서 새로운 이론으로 이렇게 발전해 나가는 형식으로 나타나. 근데 철학 분야의 특징이 뭐냐면 과학이나 기술과 달리 사람의 어떤 가치관이나 생각 이런 거를 드러내는 거잖아. 그러니까 객관적인 용어를 안 쓴다고 얘네들은. 좀 뭘까, 자신의 어떤 주관적인 그 철학자들의 의견, 사상, 뭐 견해, 가치관 이런 거를 드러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주관적인 용어를 많이 사용해. 즉 어떤 이 얘네들이 이 이론들이 말하는 그 철학의 특성을 요렇게 표현했다가 요렇게 표현했다가 요렇게 표현했다가 이렇게 조금씩 다르게 표현을 한다고. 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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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똑같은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 어 그러니까 딱 얘네들이 말하려는 게 뭔지를 딱 잡아놓고 그냥 그 중심을 이렇게 중심에 살을 더 붙이면서 읽어가면 돼.
봐봐, 뭔 소리냐면은 우선 일 문단만 한번, 아, 잠깐만, 이거는 지금 뭐야, 가라고 돼 있네. 이 가나 이렇게 나눠지었나? 아, 그렇구나. 어. 야, 그러면 당연히 가지문 읽고 나지문 읽으면 바보야. 가지문 읽고 문제 먼저 풀어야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이 번 같은 거 먼저 푸는 거지. 그 다음에 일 번 됐고 사 번 기역 니은 나지문이고. 어, 야, 이렇게 풀어야겠지 당연히. 가지문 읽고 일단 이 번 풀고 그 다음에 나지문 읽고 음, 근데 나 같으면은 삼 번, 사 번 중에 사 번 먼저 풀어. 왜냐면 사 번이 나지문 마지막 부분에 있고 기역 니은이라는 좀 부분의 특징을 묻- 묻고 있고 삼 번은 나지문의 좀 전반적인 걸 묻고 있잖아. 문제를 보면 보일 거야. 선 딱 보면은. 그래서 요걸 먼저 푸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거야. 그 다음에 문제가 네 개밖에 없어? 뒤에도 있구나. 그 다음에 뭐 이제 일 번, 오 번 요렇게 풀어나가면 될 거야. 그치? 어, 자, 보자. 이거 일 문단 같이 보자. 자, 일 문단 봐봐. 봐봐. 이렇게 읽자고. 일 문단 봐봐. 철학에서는 상상력을 무엇으로 여기며 그 역할을 어떻게 규정하고 있을까라고 벌써 중심하지 알려주고 있어. 상상력에 대해 말하기 때문에. 상상력을 철학에서 핵심적인 주제로 생각한 흄은 상상력을 신체적이며 선천적 기능으로 바라본 기존의 관점과 달리 정신적, 후천적 기능으로 규정한 최초의 철학자로 평가된다. 잠깐만. 이게 참 중요한 문장인데 지금 음, 춥니? 어, 나 좀 약간 찜질방 약간 지금 이제 찜질방 약간 출입구 쪽으로 온 느낌이라. 어, 자, 우선은 흄의 생각이 상상력에 대한 흄의 생각인데 요거 아니래. 이렇게 X 쳐버리고. 그치? 어떻게 봤다? 정신적인 거고 후천적인 걸로 봤다. 이렇게. 근데 사실 지금 이 문장에서 중요한 거는 뭐와 달리 요 말이야. 이, 이 얘기잖아. A의 특징이 있는데 이거와는 다른 얘의 특징이야 이거니까 문제에서 선지에서 얘 특징을 요거다 이렇게 만들어낸다고. 어, 그래서 모모와 달리 요런 말이나 모모에 비해서 또는 예외적으로 요런 말 나오면은 꼭 요 문장이 선지에서 깔려. 근데 내가 선뜻 자신 있게 말할 수 없는 게 얘가 지금 일 문단 앞부분이라 사실 그게 문제화가 잘 되지 않는 부분이라. 근데 보통은 뒤쪽에 나오면 참 중요해 이런 게. 그래서 어쨌든 상상력은 뭐다? 정신적 후천적인 거다 이렇게 봤어. 최초의 철학자로 평가된다. 흄은 인간의 정신적 활동인 지각을 인상과 관념으로 구분한다. 그래, 우리의 지각에는 인상, 관념 이렇게 두 가지가 있대. 구성 요소가. 인상은 감각과 같이 대상에 대한 경험의 직접적인 재료이고, 잠깐만 이거 정의 내려주고 있는데 그냥 넘어가면 돼. 다시 읽어야 돼. 인상은 감각과 같은 거래.
시각, 촉각 이런 거. 경험의 재료가 되고, 관념은 인상을 마음속에 떠올리면서 생겨나는 이미지이다. 얘는 이미지래. 관념은 이미지래. 여기서 흄은 인상을 통해 이미지를 재생시키는 능력. 다시 인상을 통해서, 지금 왜 이 문장을 다시 읽냐면은 인상과 관념에 대해서 설명을 한 다음에 이제 그걸 이용해 가지고 흄의 생각을 말해주니까 여기 뒤쪽 여기가 좀 중요할 거라고. 인상을 통해 이미지를 재생, 아, 이걸 통해서 이미지, 요 관념, 이미지가 관념이지. 관념이란 말을 지금 이미지로 치환해서 사용한 거야. 이거를 재생시키는 능력을 상상력이라고 보았다. 아하, 이렇게 가야겠네. 그러니까 중요한 거 일 문단에서 흄, 어, 얘는 인간의 지각에는 인상과 그 다음에 관념이 있어. 이거는 뭐냐면은 말이 어려워. 그냥 감각 같은 거야. 그치? 그 다음에 이거는 뭐라? 이미지야. 그래서 흄은 인상을 통해 이미지를 재생시키는 능력. 그래, 이걸 통해서 요렇게 어떤 이미지를 떠올리는 거, 그거를 상상력이라고 보았다. 근데 사실은 이거 당연한 소리거든. 내가 뭔가를 상상한다는 거는 그거와 관련된 어떤 요소들을 가지고 새로운 이미지를 이렇게 떠올려 보는 거잖아. 그치? 그냥 말로 풀었으니까, 철학적인 용어로 쓰니까 좀 새로워 보이는데. 상상력은 관념을 토대로 대상을 이해하고 생각하는 우리에게 가장 기초적인 능력인 것이다. 그냥 상상력 되게 중요해요, 이 말이었고. 그러니까 일 문단에서 이제 이게 중요한 말이었어. 음, 자, 이 문단 조금만 보자. 이 문단 조금만. 흄은 인상을 관념의 형태로 재생시키는 능력으로 상상력과 함께, 근데 잠깐만, 이 어이씨, 어, 확실히 고삼 거라 좋다 지문이. 지금 이게 이 첫 문장이 일 문단 중심 내용을 다시 써준 거야. 이해되니? 인상을 관념의 형태, 이게 이미지라고. 이미지로 재생시키는 능력이 상상력이야. 여기를 얘기한 거잖아. 그치? 상상력과 함께 기억, 아, 이제 또 새로운 거가 하나 나왔다. 기억이라는 걸 제시한다. 기억과 상상력의 차이는 인상과 관념의 차이와 마찬가지로 생생함의 정도에서 비롯되는데, 기억이 상상력보다 인상을 더 생생하게 재생한다. 그래. 이렇게 인상에서 어떤 이미지를 떠올릴 수 해주는, 떠올리게 해주는 건 상상력과 기억, 이렇게 두 가지가 있대. 근데 얘들아, 어, 얘의 특징이 더 생생하다고. 상상력보다 더 생생하다고.
그래서 기억에 의해 재생된 관념은 상상력에 의해 재생된 관념보다 더, 같은 말 다시 나오네. 더 생생하고 강렬해. 또한 했으니까 이제 무슨 내용 나오겠어? 기억과 상상력의 두 번째 차이점 나오겠네. 그치? 첫 번째는 더 생생함, 기억. 그 다음에 또한 기억이 최초의 인상들을 받아들일 때와 동일한 순서로 재생이 이루어지는 것과 달리, 그래, 기억은 순서가 동일하대. 근데 그와 달리 상상력은 순서와 상관없이 자유롭게 재생이 이루어진다. 그래, 기억은 생생하고 그럼 뭐 자기 나름의 개념으로 이해하면 돼. 순서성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당연한 소리잖아. 예를 들어서 뭐 아까 뭐 아까 내가 뭐 대학교 때 음 뭐 지은이라는 친구랑 음, 사귀었는데 얘랑 내가 되게 우리가 아웃백을 되게 많이 가서, 근데 아웃백 가서 항상 우리가 뭐 했지? 우선 뭐를 시켜 먹고 그다음에 밥 먹은 다음에 우리 영화 봤고 영화 보고 나서 커피 마셨고 순서대로 기억은 떠오른다고. 근데 상상력은 그렇지 않잖아. 그치? 그냥 순서 없이 그냥 막 간다고. 상상력은 말 그대로 상상하는 거니까. 그치? 조금 생각하면서 보면 더 쉬워. 기억에 의해 재생된 관념은 특정한 시간과 장소에서 받아들인 특정한 인상에 대한 관념이지만, 그래, 얘는 어떤 특정성을 가지고 있네. 방금 얘기한 그거네. 어디에서 밥 먹고 어디에서 커피 마시고 어디에서 거- 영화 보고 이렇게 특정한 시간, 장소 이런 거를 동반한다고 기억은. 그렇지만 상상력은 어떻다고? 관념이지만 상상력은 상상력에 의해 재생된 관념은 각각의 인상들이 생긴 사건의 순서라든지 음, 순서 어, 뭐야 생긴 순서나 인상 공간적 배열까지도 원래 받아들일 때의 그것과는 다르게 재생된 관념인 것이다. 아유, 다시 해주네. 즉 상상력은 기억과 달리 관념들을 결합하거나 분리할 수가 있다. 그래, 얘는 특정성을 딱 시공간이 딱 이렇게 정해져 있는 특정을 가지고 있는데 얘는 그렇지 않다. 이렇게 차이점 보면 돼. 상상력이 인상을 만들어낼 수는 없지만 인상들로부터 만들어진 관념들을 자율적으로 재정리할 수 있는 것이다. 그치? 상상력이 인상을 만들어내는 거는 아니야. 마약하면은 그렇게 되겠다. 마약하면은. 그치? 아, 이거 내가 되게 되게 좋지 않은 경험인데 마약을 했다는 게 아니라 그 무슨 저 기독교 방송이었어. 아, 왜 기독교 그 거기서 왜 이런 방송을 했지? 거기서 왜 이런 걸 보여줬지? 거기서 이제 마약 끊은 사람이 나와서 이렇게 증언을 하는 거야. 근데 나는 그 증언을 듣고 우와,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니까 나에게 어떤 마약에 대한 호기심을 키워줬어. 되려 그 사람의 증언이.
뭐였는데 근데 말해도 될까? 그럼 니네도 괜히 또 하고 싶어지면 안 되는데. 뭐였냐면 그 사람이 이제 미국에서 유학을 할 때 우연히 뭐 히로뽕을 얻- 얻었대. 뭐 그래서 그걸 뭐 이렇게 주사 맞는 건가? 뭐 어쨌든 그렇게 딱 했는데 방에서 이제 문 잠그고 했는데 막 하면 막, 막 환상 속의 세계로 막 이렇게 간다고 하는데 그렇지가 않았대, 자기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았대. 그냥 방 안에서. 그래서 어 이거 뭐야, 뭐가 좀 잘못됐나? 에이씨 뭐야? 하고 이제 답답하니까 창문을 열었는데 창밖에 막 공룡들이 막 뛰어다니고 막 익룡이 날아다니고 막 그러더래. 나는 그 증언을 듣고 되게 호기심이 생겼거든. 어쨌든 제가 뭔 얘기했지? 어, 약간 쓸데없는 얘기였는데 그런 이제 마약 같은 거는 이제 상상력이 어떤 인상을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겠지. 어, 근데 일반적으로는 그러지 못하고 그냥 인상들로부터 만들어진 관념들을 그 이미지를 막 재정리하는 게 이게 상상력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의 특징, 얘가 더 생생한 거고 얘는 경험했던 그 순서대로 이렇게 이미지가 재생이 되는 거고 특정한 시공간과 결합이 돼. 그런데 반해서 얘는 시공간을 막 자율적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 이게 특징이었어. 마저 읽고 나지문도까지 하자 읽고 그러고 한번 이렇게 풀어봐봐. 그리고 내가 다시 내용 얘기해볼게. 이렇게 마저 읽고 풀어봐봐.